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9일 목요일 연중제 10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독서는 열왕기 상권 18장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이 비를 내렸다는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시편은 시편 65편 비 내리는 내용이에요. 그죠? 당신이 이 땅을 찾아오시어 넘치는 물로 풍요롭게 하시나이다. 네. 시편 65편. 네. <clears throat> 오늘 복음은 계속 어제 이어서 마태복음 5장 산상설교의 첫 번째 예수님의 가르침 같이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실까요? 네. 오늘 독서는 열왕기 상권 18장. 그래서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서 이스라엘의 불행을 빠뜨린 것은, 이스라엘을 불행에 빠뜨린 것은 임금과 임금님의 집안과 바알을 섬겼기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다른 신을 섬겼다. 그러니까 바알이 그렇지 않다. 바알을 조금 섬겼기에 뭔 삶이냐. 그래서 바알 예언자 450명, 아세라 예언자 400명, 450, 400, 850대 1로 엘리야가 카르멜산에서 대결을 하는 내용. 이렇게 보셨죠, 그죠? 엘리야가 카르멜산에서 바알 예언자 450명, 아세라 예언자 400명.
그래서 칼멜산에서 대결을 벌입니다. 칼멜산에서. 그래서 <clears throat> 각자 자기 신에게 전화해서 번제제사, 제물을 태우는 거예요. 사람이 불을 붙이지 않고 하느님이 불을 붙이도록 하자. 그래서 그러자고 했는데 저기는 신이 아니니까 될 수가 없죠. 엘리야가 전화한 거죠. 하느님께. 전화해서 기도 먼저 하고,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시여. 어디 갔어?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시여. 하느님이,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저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이스라엘의 주님이야말로 참 하느님이시라는 것을 이들이 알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하늘에서 주님의 불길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장작과 돌과 먼지까지 다, 물까지 다 살라버렸다. 자, 그런 다음에 거기서 엘리야가 그 예언자들을 다 죽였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아합 왕에게 이제 다 끝났으니까 비가 올 것입니다. 비가 오는가 봤더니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큰 비가 내렸다. 가뭄이 끝나고 비가 내렸다 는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기도하자 주님께서 비를 내리셨다. 자, 시편 65편, 시편 65편. 예. 주님께서 땅을 찾아오시어 물로 넘치게 하시고 풍요롭게 하십니다.
이 마우스를, 이게 백신의 부작용입니다. 하느님의 개울은 물로 가득하고 당신께서는 곡식을 장만하시나이다. 정녕 당신께서 이렇게 마련해 주십니다. 고랑에 물드시고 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새싹들에게 강복하십니다 하는 비 내리는 시편입니다. 비 내리는 시편. 그래서 뒤에 성무일도 시편도 또 같이 붙였습니다. 자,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5장 산상설교 내용입니다. 산상설교. 네, 어저께도 설명드렸죠? 참된 행복. 뭐가 참된 행복인가? 하느님만 찾는 사람. 하느님만 찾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복된 자다. 어저께 설명드렸죠? 그럼 누가 하느님을 찾는가? 누가 하느님을 찾는가? 네. 루카복음에 의하면 가난한 사람, 가난한 사람, 지금 굶주린 사람, 지금 우는 사람, 이 사람이 하느님을 찾는다. 하느님을 찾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복된 자다. 하느님을 안 찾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다. 누가 불행한가? 예, 부유한 사람들. 부유한, 너무 너무 부유하니까 하느님이 없어, 하느님이 필요하지 않아. 예, 그래도 해피해. 지금 배부른 사람. 지금 배불러서 하느님이 지금 당장 안 필요해. 지금 웃는 사람. 네. 지금 당장 하느님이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불행한 자다. 자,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된다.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맛을 내는 소금, 그리고 세상이 부패하지 않게 하는 소금이 되어야 된다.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완성하러 오셨다 하십니다. 완성하러 오셨다.
유다교의 율법은 하느님 사랑의 법이죠. 유다교의 계명들을 스스로 지키고 또 남들에게도 지키도록 가르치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늘에서 큰 사람이라 불릴 것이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의로움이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을 능가해야 한다. 어떻게 하면 능가할 수 있다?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율법을 풀이해 주신 것을 따를 때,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의 의로움이 바리사이들이나 율사들의 의로움을 능가한다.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은 살인하지 말라를 지키는 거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의로움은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그 다음 거예요. 살인하지 말라는 구약에 있는 거죠. 구약에 있는 거를 지키는 사람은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입니다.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은 살인하지 말라, 살인 안 했다. 그렇다고 자기네가 의롭다는 거죠. 근데 참된 그리스도인의 의로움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살인하지 말라라고 구약에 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입으로도 살인하지 마시오. 입으로도 살인하지 마시오. 예? 그죠? 여기서 <clears throat> 중요한 단어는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입으로도 살인하지 마시오. 간음하지 말라. 간음 안 했습니다. 간음 안 한 거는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마음으로도 간음하지 마시오. 자기 아내를 버리는 자는 이혼장을 써주라 고 율법이 되어 있다. 예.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내를 소박하지 마라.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내를 소박하지 마라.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가 구약에 있다는 거죠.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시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동태복수. 같은 형태로만 복수해야 된다. 구약에 있다는 거죠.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아예 보복하려고 하지 마시오. 이웃을 사랑하고 왼수를 미워하라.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 왼수도 사랑하시오. 네.
자, 여기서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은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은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인데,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거의 핵심 사상, 살인하지 말라, 입으로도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마음으로도 간음하지 말라. 그거를 지킬 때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을 능가하는 것이다. 너희의 의로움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의 의로움을 능가해야 한다. 능가해야 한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를 지킨 것은 60점이고, 그러나 나는 너에게 말한다를 지키는 사람은 90점이다. 그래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참된 그리스도인은 구약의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풀이해 주신 구약의 그러니까 율법의 핵심 사상, 율법의 정신을 따라야 한다. 그럴 때 바리사이들과 율사들의 의로움을 능가하고 그래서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5장 산상설교 앞부분에서 참된 행복에 관해서 묵상해 보셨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 그리고 율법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 단순히 <clears throat> 구약의 가르침이 아니라 그 정신, 핵심 사상을 하느님 사랑의 법을 지켜야 된다. 이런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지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